엑셀에 있는 데이터를 네이버에 입력을 하려면요. 네이버는 그 엑셀 파일을 읽어낼 수도 있는데 그때 성과 이름이 나눠져 있어요. 여러분의 엑셀에 만일 이렇게 이름이 있을 때 첫 번째 칸은 성이고 두 번째 칸을 이름이라고 해봅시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다 허 이렇게 쓰고 허 이름을 만약에 허, 가 이렇게 해볼게요. 그러면 이건 허씨고 가는 이름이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럴 경우에 그냥 첫 번째 거를 성으로 보는 경우, 이럴 경우에는 equals 표시를 하고요. left를 쓰면은 이때 left는 left란 뜻이죠. 자, 엔터를 쳐볼게요. 자, equals를 쓰고 left를 쓰면요. 자, 이런 값이 돼요. 그리고서 여기서 첫 번째 값을 가져올게요. 그러면 지금 이렇게 소라는 글자를 가져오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함수값이 left, 왼쪽에서 세어가지고 첫 번째 것까지 가져오라는 뜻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허 이렇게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이제 중간이죠. 자, 그러면 중간에부터 출발할게요. 그럼 여기서는 equals 표시하고 mid를 치고요. 자, mid 이렇게 쳐볼게요. 그리고 이걸 선택하고 이제는 여기 첫 번째는 성이었으니까 두 번째, 세 번째가 되겠죠. 그럼 이제 두 번째부터 출발할 거고요. 그리고 그 끝부분은 이름이 예를 들어서 뭐 이사벨라 그러면은 어, 뒤에 있는 게 다섯 번째까지 가겠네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이름 자체가 다른 것도 많잖아요. 엘리자베스 그러면 엘리자베스. 어, 이것도 그러면 다섯 자니까 즉 여섯 번째까지 갈 수 있는 이름들이에요. 그럼 이걸 이렇게 치면요, 이렇게 나와줍니다. 그럼 요걸 선택하고 난 다음에 아래쪽을 여기를 십자 표시되어 있는, 즉 오른쪽 하단을 쭉 마우스로 당겨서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성과 이름이 완전히 구별되죠. 그런데 이 값을요, 조심해야 되는 건 이 값은 이렇게 함수값이거든요. 이거를 값을 없애려면 이거를 복사하고 난 다음에요. 복사했어요. 이걸 여기다 이제 붙여 넣는데 문제는 붙여 넣기에서요.
이걸 다르게 해야 돼요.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이렇게 하게 되면요. 여기에서 값, 즉 함수 값을 없음으로 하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은 이제는 요 속에 함수 값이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엑셀에서 이렇게 만들 때는 꼭 다 뭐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옆에다 만들었다가 요거를 요쪽에다가 이제 다시 옮겨 놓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죠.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. 이름이 있을 때 이름의 성을 나누고 싶으면 left, 그 다음에 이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한 칸이 성이라면 첫 번째니까 일을 써주고요. 그리고 중간에서 시작해서 할 때는 mid라는 함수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셀 이름을 에이투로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후가 이름이 되죠. 그래서 여기서는 여섯 자리까지 널널하게 집어넣는데요. 이렇게 되면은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는 당연히 함수의 속성이 있는데요. 이걸 없애주려면 복사하기를 이걸 컨트롤 C를 해서 복사하고 난 다음에 넣어줄 때는 여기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이렇게 선택해줘서 값이 없음으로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 주어야만 합니다. 함수를 이용해서 성과 이름을 분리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